안녕하세요. 대한정사 관음장 용궁불사입니다. 오늘 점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저는 부채방을 드려야 정확한 점을 봅니다. 밖에서 뭐 묻거나 그래도 좀 말씀을 드리지 않아요. 저는 화장실에서 점이 잘 나오고요. 또 전화로도 상담 가능하시냐고 여쭤보시는데 가능합니다. 하지만 연, 월, 일시를 정확히 아시고 상대방의 어떤 기운을 봐야지만이 더 정확한 기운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전화 점사를 보지 않고 페이스톡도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저는 문지방을 넘어서 또 예약 전화가 받게 되면은 이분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오시는지 딱 알거든요. 그래서 오시면 연월 일시를 적고 시를 적고 주소를 적습니다. 주소 적는 이유는 그동안 그 터가 그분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그 터로 인해서 운에 따라 또 작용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터 운까지 보려고 주소까지 적어요. 그래서 방을 흔들고 어느 누구 때문에 왔구나, 몇 년일시 아무개 아무개 몇 시에 태어난 어디에 사는 자손 다 대한정사에 들어와서 정성 일체무정 소멸하시고 허리는 거두시고 점술법 날리셔서 자 전전안에 점대신 복대신에 다 점날리셔서 에이 자손은 자 사업 때문에 왔구나, 직장 때문에 왔구나, 학업 때문에 왔구나, 자식 때문에 왔구나, 건강 때문에 왔구나, 부부간에 인연 때문에 인연이 되는지 안 되는지 왔구나, 궁합 때문에 왔구나, 이렇게 다 나옵니다. 나와서 실려야 말씀을 드려요. 때로는 동자 선녀가 실려서 얘기할 수도 있고요. 제가 할아버지 나와서 얘기할 수도 있고, 상대방의 조상님 실려서 어느 조상님이 앞을 가려서 모두 운이 막히고 이렇게 다 상대방으로 눈으로 확연으로 보이기도 합니다. 눈으로 그 사람 뒤에 귀신이 몇 명 있고 옆에는 지금 현재는 운이 어떻고 이분이 안 나갈 운인지 잘 되는 운인지 이분이 왜 안 되는지 현재 상태 기운 자체로도 보이고 눈으로 확연히 보이고 또 점술법으로서도 이분이 사주가 어떠한지 또 알 수가 있고요. 저는 실어야 이렇게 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아니 자 2018년 대박 나시고 추석 명절 한가위 잘 보내시고 뜻 먹은 대로 마음 먹은 대로 만사형통 이루시고 소원성취 이루소서.